오랜만에 치속 징크스를 하게 됐는데 요번에 정복자가 너프되면서 원래 제가 정복자 징크스를 많이 했었잖아요. 근데 솔직히 말하면 징크스는 무슨 룬을 들든 상관없지만 오랜만에 치속 징크스, 치속 징크스가 좀 한타 때 한번 치속 터지고 딜하는 게 되게 그 어떤 느낌이냐, 기발이랑 치속이랑 좀 따지자면 기발은 좀 한 대 한 대씩 더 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속을 이용해서 치속은 한 대 때리고 일 점 오 초 후에 삼 초 동안 공격속도 올라잖아요. 그래가지고 좀 한타 때 미리 쳐놓고 치속 터뜨리고 거의 말뚝딜 화신, 말뚝딜은 안 하겠지만 <laughs> 포텐이 터진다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에요. 징크스도 좋은 게 요번에 뭐 열정검 애들이 이속 버프 먹어서 징크스도 은근 좋고, 징크스가 체력이 초반에 겁나 높아. 육백구십이나. 정복자 너프가 체감이 심한 거보다는 징크스는 십이 스택이면 좀 애매한 것 같아서 징크스는 서포터가 만들기 전까지는 엄청 뭐 할 필요는 없어요. 어, 나 안 끄네. 이 렙을 먼저 찍었으면 좋았는데 이 렙을 못 찍어서 이렇게 됐다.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저도 실수했어요. 쓰레쉬 이거리 줬으면 안 되는데 어찌 보면 제가 모르거나 죽인 걸 수도 있어서 원딜러분들도 좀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. 이 렙 찍히는 거. 이즈리얼은 얼건이나 뭐 이코어 뜨기 전에는 몸이 약해서 이즈한테 일 개 따인 거 괜찮아. 근데 이즈 입장에선 개좋지. 징크스도 좀 비슷해 이즈랑. 징크스도 좀 이코어부터 포텐 터지는 캐릭터라서 라인전 약한 편은 아니다. 좀 뚜벅이인 거 빼고는. 속박 도란검 하나 더 살게요. 이거 상대방이 좀 라인전 빡세게 해서 수학에 나가는 것보다 싸우자는 것 같은데 그냥 속박을 먼저 맞출 생각을 해야 돼. 이 대 이는 안 딸려가지고 이즈가 여는 싸웠는데 이 대 이 쫄면 져 무조건. 아, 근데 방금 이겼어야 되는데. 저 쉴드. 쉴드. 이것도 마지막까지 끝까지 개틀린 거 치시다가 마지막에 대포로 바꾸는 거 습관화하세요. 맞춘 것 같은데? 이거 잡았다. 천천히. 나이스. 예측 좋았다. 보셨다시피 이것도 상대방 쓰레쉬가 죽어있고 이즈가 왼쪽에 시야가 없을 것 같아서, 그 다음 이거는 제 거 W도 좀 한몫했어요. 이거를 별거 아닌 거라 생각하시겠지만 징크스가 W를 맞추면 좀 많이 느려지잖아요. 제가 W 맞춰서 잡을만 했다. 더 잡기 편했죠. 좀 못 맞췄으면 좀 애매했을 수도 있어. 포인트가 뭐예요? 상대방이 스펠을 다 썼고 아까 이 대 이를 먼저 속박을 맞추면 무조건 이길, 이길만 해요. 쉴드 쉴드.
나 될 것 같은데? 아깝다. 녹동 공이 있어서 이것도 뒤에 모르가나 위치 보고 한 거죠? 천천히. 어, 될만한데 이거는. 나이스. 이것도 천천히. 바로 평타를 쳐버리면 타워를 맞아가지고 급하게 치시면 안 돼요. 방금처럼 평 더블유, 징크스는 더블유 맞추는 거냐 안 맞추는 거냐에 따라서 킬각이 상당히 달라져. 어떤 느낌이냐, 카이사 더블유 느낌. 카이사보다 더블유 맞추기 쉬운 이유가 징크스는 공속이 증가하면요 더블유가 나가는 속도가 빨라져. 그래서 좀 맞추기 쉬워져 조금. 지금 이 대 이죠. 모르가나 속박 맞추면. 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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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. 앞에 거, 앞에 거. 이것도 블레시드를 제가 그 찰나의 순간에 저한테 못 거는 거 봐가지고 일로 빼, 왼쪽으로. 아, 가-, 갈라줘야겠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다행이다. 마지막 레드라서 피오까지 해서 살았다. 아, 이거 피오 많이 죽을 뻔했네. 방금은 어떻게 살았냐면, 솔직히 도란검 하나 더 산 것도 좀 신의 한 수. 상대방 마이가 Q를 쓰면 저한테 붙잖아요. 제가 몸 앞에다가 덫을 깔아놓으면요 살 확률이 좀 높아져요. 방금처럼 무조건 덫을 밟는 판정이고, 더블유 쓴 이유, 느려져야지 평타를 더 못 치니까. 징크스 할 때 항상 말하지만 징크스나 케이틀린은 무대 하나만 딸랑 사면 뭔가 좀 공속 낮아서 딜하기 애매해서 무한의 대검 나올 돈이 있으면 신발 하나 섞고 가시면 좋아요. 이즈랑 싸우실 때는 징크스가 먼저 더블유이나 Q 맞고 시작하면 무조건 져가지고. 아, 까비. 나이스.
도저히 막을 수
뒤로 빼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래도 죽었다. 이렇게 쫓기고 있을 때 kiting 하지 마세요. 이런 거 초보자분들이 보다 보면요, 쫓기고 있을 때 kiting을 하잖아요. 항상 뭔가 뒤로 빼면서 탁 탁 치면서 이런 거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평타를 치실 필요가 없어요, 딱히. 평타를 치면 제가 평타 칠 동안 멈춰 있으니까 따라오기 편해가지고 제가 방금 도망갈 때 아예 kiting 안 한 거예요. 진짜 상대방이 무조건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으면 kiting 안 한 게 낫고, kiting을 할 때는 kiting을 하면서 살 수 있을 때, 아니면 같이 데리고 가거나 내가 이길만 할 때, 방금처럼 데려갈 만 할 때는 kiting 하는 거고, 방금은 데려갈 수 없었으니까 레넥톤이 나왔을 때 그래서 kiting을 안 한 거예요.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제가 방금 이즈 잡을 때 이즈 Q 하나 피했잖아요. 습관처럼 몸이 배이셔야 돼요. 상대방 스킬 피하는 게 혹시 모르는 거라서 맞으면 죽을 수도 있는 거라 안 죽을 수도 있는데 알고 계셔야 돼요. 항상 평 W 평 습관화하세요. 되게 맞추기 쉬우니까 W는. W 맞춰야 좀 많이 느려지고 데미지도 잘 들어가기 때문에 징크스로 킬이나 포탑 먹으면 이속 빨라지는 것도 잘 생각하세요, 님들. 항상 뭐 도망갈 때나 킬을 먹고, 징크스는 뭐가 됐든 간에 패시브 터지는 게 중요해요. 패시브가 터져야지 이속이 빨라지니까 공속도 빨라졌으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사일러스를 부르긴 했는데 사일러스가 좀 멀겠다. 원래 이런 거 밀 때 무조건 정글 뒤에 불러야 돼요. 왜냐면 상대방이 이렇게 세 명 올라오면 아파가지고 징크스가 철거가 빠르기 때문에 항상 지금처럼 라인 swap을 하셨을 때 정글을 부르고 게임하세요, 님들. 와씨, 치속도니까 이게 좀 재밌네. 레넥톤이 들어와도 상관없어요. 몸 앞에다가 까시면 돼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한테 쳐보고 공 쏴도 될 것 같은데. 아, 네. 징크스는 뭐가 됐든 간에 먼저 치는 게 중요해서. 이렇게 뒤에 거 뒤에 거 모르가나 나랑 봐야 돼. 앞에 거부터. 계속 대포 들고 평타 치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 위험한데. 최대한 앞에 거부터 치세요. 막 앞으로 들어갈 필요도 없고. 루난까지 나오면 좋긴 한데 이 정도도 잘 나왔어. 계속 앞에 거 쳐볼게요. 이거 라위도 가야 될 것 같은데 상대방 거의 다 방템만 들어오네. 이거 루난 가고 치감 갈게요. 치감. 상대방 레넥 아트 이런 거 있으니까 치감도 갈게요. 더 깔아주고. 나이스. 어? 잘만한데? 잡았다. 바론 갈만한데? 스마가 없어가지고 좀 애매한 것 같긴 하고. 아, 먼저 눌리면 안 되는데. 까비. 라이가 빨리 나와야겠다. 저기 개단단하다 진짜로. 라이를 빨리 삽시다. 징크스는 아까도 말했지만 빨리 가까이 있는 거 쳐가지고 패시브 터트리는 게 좀 중요하니까 계속 앞에 거 치세요. 덫은 웬만하면 뭐 모르가나를 연계하든 아니면 들어올 것 같은 데다가 까시든 아니면 제 몸 앞에다 까시면 저 물다가 밟거든요. 그런 거. 고고고고고. 플래시 나이스. 저 시드 봐줘요?
살까? 영약 하나 살게요. 지금 잘 컸으니까 잘 컸을 때 하는 법을 좀 알려드리자면 미드 먼저 모이는 게 제일 짱이에요. 이렇게 징크스같이 좀 치명타 원딜들은 사이드 가는 것보다 미드 모여서 한타하는 게 제일 짱이기 때문에 막템에 폭갈 가도 되겠는데? 원래 저런 애들이 폭갈이 좀 약한데? 암살자들이 폭갈이 좀 약하거든요. 레넥을 텔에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원래 원딜이 이니시 걸기 제일 좋은 게 바로 이런 텔이에요. 영약 먹으시고 앞에 거 먼저 치세요. 아 미친. 제가 좀 빨리 간 게 잘못된 것 같긴 해요. 근데 방금처럼 좀 앞에 거 계속 쳐주세요. 징크스 궁이 이른 체력 비례라서 막 피해 쓰는 게 좋은데 방금 오른이 세 명 뛰어서 궁 해주려다가 레넥톤이 앞에서 맞아버렸네. 각 좋은데? 어, 뺏었어. 뭐 어떻게 뺏은 거야? top으로 top으로. 나이스. 방금도 덫을 제 몸 앞에다 깔고 최대한 레넥 플래시 쓰면 제가 죽기 때문에 뒤로 빠져요. 레넥 기절 잘 보세요. 어, 뒤에 뒤에 형님 뒤에 물리면 안 돼. 절대 물리지 마요. 물리지 마요. 이 있어요. 그렇지. 뒤로 와요. 뒤로. 그랩 잘 보세요. 방금 보시면 치속 터지면 방금처럼 대포 들 때 공속 엄청 빨라져가지고 방금 보셨죠? 여기 다 대포 들어서 한 번씩 때리는 거. 치명타도 백 퍼센트라서 한타 때 그냥 멀리 있으면 무조건 대포 드세요. 이런 느낌으로. 나쁘지 않았죠. 무조건 앞에 거부터. 멀리 거 칠 필요 없어요. 그냥 앞에 거 치다가 패시브 터지면 멀리 있는 애들 한 대씩 치면 되는 거라서.